지금 한국 국민들이 쓰고 있는 여권은 제가 만든 거예요. 외교부 직원 중에서 우리 교민들이랑 같이 축구를 하고 회장으로 운영해 본 사람이 제가 유일할 수도 있어요. 저처럼 백 없이 외교부에서 워싱턴 보내준 게 큰 센세이션을 이제 불렀던 그런 납치범들한테 데리고 가서 나하고 납치된 한국 사람 3명하고 교환을 하자.
세계적 수준의 공항과 항만을 가진 도시, 접경지면서 제조업으로 성장한 도시, 인구 300만 돌파를 앞둔 도시, 개방성과 애향심을 가진 도시. I'm from 인천.
안녕하세요, 인천 시민 여러분. 저는 박정남 대사입니다. 저는 인천 출신이고요. 평생 동안 직업 외교관으로 활동을 하다가 몇 년 전에 정년 퇴직을 했습니다. 제가 외교부에 들어와서 제일 먼저 맡게 된 그 직책이 외교부 법규 계장이었습니다. 그 시절은 해외여행 자유화가 막 추진되던 시절이었습니다. 해외여행 자유화 작업을 했거든요. 그 중에서 하나가 대한민국 여권을 새로 만드는 겁니다. 지금 한국 국민들이 쓰고 있는 여권은 1993년에 제가 만든 거예요. 그 세계 공통 규격에 따라서 만든 여권이거든요. 근데 그 이전에 대한민국 여권은 국제화가 안 돼가지고 그 출입국 관리 직원들이 여권에 있는 그 정보들을 다 이렇게 타이핑을 해야 됐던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그 여행 자유화에 큰 역할을 한 거죠. 근데 이 여권을 만드는데 그 이름 표기법 등 해가지고 굉장히 획기적인 아이디어들이 들어가 있는데, 그때 이제 여행 자유화를 어떤 식으로 했냐면, 대한민국에서 여권을 발급하는 곳이라고는 외교부 여권과밖에 없었어요. 전국에서 여권을 발급받으려면 다 외교부 여권과에 왔었어야 돼요. 근데 제가 주관이 돼가지고 그 여권 발급 업무를 각 도청, 서울에 있는 4개 구청에 이관하는 작업을 했습니다. 여행 자유 업무를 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 공무원이 우리 국민 생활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됐습니다. 제가 여권법을 조금 개정을 하고 여권을 조금 바꾸고 그 제도를 조금 바꿨더니 거의 모든 국민이 자유롭게 해외여행을 하게 되고 참 영향을 많이 받게 됐구나라면서 공무원의 역할이 참 중요하구나라는 것을 깊게, 깊게 깨닫는 그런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 제 첫 번째 해외 근무지가 이제 스리랑카고요. 제가 그때는 그 직급이 낮았기 때문에 영사 업무를 했습니다. 그 스리랑카 수도 콜롬보에 큰 한국 식당이 있는데요. 하루는 그 한국 식당에서 이제 저녁을 먹다가 사장님한테 제가 축구를 잘한다고 자랑을 했어요. 그랬더니 그 식당 사장님이 저보고 축구회를 만들어 보래요. 왜 그러냐면 당시에 스리랑카에 우리나라 그 봉제 공장이 한 150개 정도가 이렇게 진출해 있었어요. 사장님들은 이제 골프를 치는데 그 밑에 그 공장장급은 좀 젊은 친구들인데요. 이 친구들이 이제 할 일이 없어가지고 카지노에 가거나 한국 식당에 딸린 노래방에서 패싸움을 하면서 노래방 기계를 다 때려부신대요. <laughs> 제가 여기 대사님께 보고를 했어요. 근데 대사님이 만들어 보라고 그러시더라고요. 제가 이제 한국 식당, 뭐 한국 교회 그런 데 방을 써붙였어요. 한국 축구회를 만들려고 하니까 일요일 날 몇 시에 어디 운동장으로 나와라. 첫날 저 포함해서 딱 7명이 나왔어요. 그래서 조그맣게 골대를 만들어 놓고 이제 축구를 했어요. 우리 교민들이 대사관에서 영사가 축구회를 만들어? 영사가 뭐 축구를 할 줄은 알겠어? <laughs> 내지는 아니 무슨 목적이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이렇게 배관시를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축구를 굉장히 잘해요. 굉장히 성실해가지고 50명 넘게 이렇게 늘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축구회를 굉장히 재미있게 운영을 했고 체계적으로 축구회는 이렇게 운영하는 거라는 것을 우리 축구회원들에게 이제 알려줬어요. 그때 이제 우리 한국 사장님들은 많이 싸웠는데 그 젊은 층에서는 싸움이 다 없어졌어요. 근데 제가 스리랑카를 떠난 이후에도 이 축구회가 굉장히 잘 운영이 됐고요. 근데 지금은 우리 기업 수도 좀 많이 줄고 해가지고 축구 회원이 많이 좀 줄었다고 하는데, 그래서 지금까지 명맥을 계속 유지하고 있고요. 외교부 직원 중에서 자기가 직접 축구회를 만들어서 우리 교민들이랑 같이 축구를 하고 회장으로 운영해 본 사람이 우리 역대 그 외교부 역사에서 몇 명이나 됐을까 궁금해요. 어쩌면 제가 유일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 당시에는 외교부 직원들이 첫 번째 해외 근무를 할 때는 선진국 3년, 후진국 3년을 하고 본부를 귀임하는 그게 원칙이었었어요. 그래서 거의 모든 직원들이 선진국에 먼저 나갔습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인 사정으로 스리랑카에 먼저 나갔습니다. 근데 저는 백도 없고, 왜냐하면 인천 대건 고등학교에서 외무고시를 붙은 사람이 지금까지 아마 저 혼자거든요. 백도 없고 그래서 아니 뭐 좋은 데 갈 수 없을 거다. 후진국인 스리랑카에서 3년을 고생을 하면 선진국 2년은 한 호주 정도 되는 나라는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인사의견서도 안 냈어요. 그런데 저도 모르게 워싱턴 발령이 났어요. 근데 나중에 알았는데 그때가 DJ 정부 시절인데요. 장관님이 홍순영 장관님이셨어요. 워싱턴에서 한 번도 근무를 못 해보셨어요. 그래서 그분이 한 힘에 주신 것 같아요. 백이 없어도 저기 험지에서 고생을 하면 워싱턴에 갈 수 있다는 것을 장관이 되셔가지고 보여주시고 싶었던 것 같아요. 저처럼 백 없이 자기가 희망하지도 않았는데 외교부에서 워싱턴 보내준 게 큰 센세이션을 이제 불렀던 그런, 제가 워싱턴에 가서 이제 3년 동안 근무를 하면서 워싱턴이 그 국제 외교의 중심지 아닙니까? 그 업무적으로 굉장히 많은 거를 경험을 했고요. 그리고 워싱턴 대사관에는 앞으로 우리 외교부에서 장차관 등 중책을 맡으실 분이 그 선배님들이 많았거든요. 그분들을 제가 알게 된 게 큰 소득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집트에서 근무할 때가 그 아랍의 봄이라고 있잖아요. 그거 직후였어요. 이집트가 정치적으로 굉장히 혼란했고, 또 중앙정부의 이제 통치력이 약해지니까 시나이 반도에 있는 베두인족들이 관광객들을 납치하기 시작했어요. 저희 외교부에서는 시나이 반도를 여행 자제 구역으로 선정을 했는데, 과천 지역에 사시는 그 목사님들, 뭐 장로님들, 이쁜 그 부인들하고 시내산 그 성지순례로 오셨어요. 시내산으로 버스를 타고 가다가 목사님 한 분, 장로님 한 분, 그리고 이집트에 있는 현지 교민 가이드 3명이 납치가 돼요. 제가 이제 일요일 날 대사관에 출근해서 이제 이집트에 대한 그 책을 읽고 있는데, 연합통신의 한상용 기자가 있었는데, 그 기자가 본부로부터 그 연락을 받았다면서 대사님에게 전화를 드려가지고 납치가 됐다는 걸 알리고, 그리고 외교부 본부에 유선 그리고 전문으로 우리 성지순례단이 납치가 됐다는 걸 보고를 했어요. 근데 제가 이제 대사님 밑에 차석이었었는데, 그래서 제가 이제 대표로 이 현장에 갔습니다. 카이로에서 비행기를 타고 샤멜 셰이크라는 그 홍해 부근에 있는 그 해변 도시로 갑니다. 밤 11시가 됐어요. 이집트 경찰이 이제 저를 맞았는데, 거기서부터 시내산을 가려면 한 4시간을 가야 되는데 길이 험해서 밤길에 못 간대요. 호텔에서 자고 날이 밝으면 가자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일단 경찰서로 가자고 그랬어요. 나는 우리 국민들을 구하러 온 사람이야. 난 여기서 잘 시간이 없는 사람이야. 지금 당장 시내산으로 안 데려가면 나 여기 그냥 이 경찰서에서 끝까지 밤 버틸 거야 그랬더니 설득이 돼가지고 새벽 2시에 경찰서를 출발해서 4시간 걸려서 아침 6시에 도착을 했어요. 시나이 반도가 두 개의 주로 돼 있어요. 근데 시내산이 있는 건 남부 시나이 주거든요. 그 남부 시나이 주에 경찰청장이 와 있고 주지사도 와 있는 거예요. 저녁이 돼가지고 이제 주지사하고 같이 저녁을 먹고 있었는데 뭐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주지사한테 나를 납치범들한테 데리고 가서 나하고 납치된 한국 사람 3명하고 교환을 하자. 납치된 사람은 한국에서 관광을 온 사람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곧 한국으로 돌아가야 된다. 근데 나는 이집트 카이로에서 장기 체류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난 여기 오래 있어도 된다. 교환을 해달라고 그랬어요. 정말 진심이었었거든요. 주지사가 감동을 먹은 그런 눈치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서 그럴 수는 없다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실제로 이제 그 교환은 안 됐는데 한 밤 9시가 넘어가지고 이제 결국은 이제 풀려져 나서 원래는 거기서 하룻밤을 머물기로 돼 있었는데 그 성지순례단이 여기는 뭐 하루라도 머물기 싫대요. 그래서 그 길로 밤새 시나이 반도를 올라가서 이스라엘 국경을 넘어갈 수 있는 곳이 있거든요. 거기까지 같이 가서 우리 성지순례단을 이제 이스라엘 넘겨드리고 저는 거기 있는 호텔에서 하룻밤을 자고 그 다음날 돌아왔습니다. 우리 외교관이 하는 일이 국익을 증진하는 겁니다. 국익을 증진한다면 굉장히 추상적이지 않습니까? 근데 좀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외교관이 자기가 근무하는 나라에 있는 우리 국민들을 보호하는 것, 그리고 주재국과 한국 간의 협력을 증진하는 게 이제 외교관이 하는 겁니다. 제가 근무하는 나라에 있는 우리 국민들에게 무슨 일이 생기면 낮인지 밤인지 구분하지 않고 발벗고 나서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제가 공무원 생활을 약 30년을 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그 마음가짐은 공사 구분을 확실히 해야 된다는 거였습니다. 공무원 생활을 하는 동안 주식을 단 한 주도 사보지 않았어요. 혹시라도 주식을 사면 이해충돌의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주식에는 관심을 갖지 말자라는 생각으로 퇴직할 때는 딱 한 주 한번 사봤습니다.